안녕하세요. 빵시기TV 빵식입니다. 자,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이 잘 설정이 돼 있는지 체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영상은 조국 관련 기사입니다. 요즘 여기저기서 이슈가 터지는 바람에 조국 일가의 파렴치한 그런 각종 의혹들이 묻혀버리고 있는데 지금 대학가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왜냐? 조국 아들보다 말이라도 잘 탄 정유라가 낫다라는 말이 이것저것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조국 한 달짜리 법무부 장관, 그렇죠. 한 달짜리 단기 알바 장관인 조국과 그 부인인 정경심이 아들의 대학전 합격 사실을 일주일 전에 미리 통보받은 것으로 알려지면서 소셜미디어 서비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 한마디로 조국의 자녀가 입시 공정성을 훼손했다는 그런 지적들입니다. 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조국의 아들과 딸, 아니지, 정경심과 온 가족이 합작으로 이뤄낸 일들 아니겠습니까? 정말 무서운 집구석입니다. 요즘 조국이가 살만해진 건지 모르겠지만 명예훼손을 준비 중이라는데 무서워서 이거 뭐 어디 영상 찍겠습니까? 아이고, 해보려면 해봐. 말도 못하냐? 자, 지난 23일 서울중앙지법 형사 9단독 정종권 판사 심리로 열린 공판에서 검찰은 정경심의 입시 청탁 정황을 공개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아들이 원래 두 번 떨어지고 나니까 군대 끌려가게 생겼다 라는 정경심의 말에 서울대 S 교수가 내가 고려대 교수 중 국제대학원 하나, 경영학 하나에 인터뷰 전 강하게 recommend, 그러니까 추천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면 완충장치가 될 수 있다라고 답한 녹취록이 공개가 됐었습니다. 여러분. 자, 대학생들이 열받을 만도 하지 않습니까? 자, 그렇죠. 여러분들이, 젊은이들이 들고 들이박아야 나라가 산다고 생각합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학생들 열심히 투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나라가 삽니다. 잘못된 거는 목소리를 높여야겠죠. 그렇지 못하면 북한하고 뭐가 틀립니까? 안 그래요? 이로 인해서 대학가는 박탈감에 빠져 있다는데 재판이 끝난 직후 대학교 커뮤니티에서는 박탈감이 크다라는 글이 줄줄줄줄 올라오고 있고요. 대학생이 자주 사용하는 익명의 커뮤니티 에브리타임에서 일부 학생들은 솔직히 조국 아들보다 말이라도 잘탄 정유라가 낫다 라는 글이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대학원 가려는 사람 입장에서 조국 딸, 그런 또 아들을 보면 기분이 얼마나 더럽겠습니까? 그리고 어떤 말이 나오냐면요. 대학 가려는 사람 입장에서 조국 딸과 아들을 보면 기분이 너무 나쁘고 허탈하다라면서 나머지는 대학원 가려면 정보 모으고 힘든데 이런 사람들을 보면 정말 억울하다. 그런데 솔직히 말을 저렇게 해서 그렇지 얼마나 욕을 하고 싶겠어요. 부모님들이 없는 돈에 죽어라 열심히 일해갖고 쥐어짜갖고 학비를 대고 있고, 자식들은 또 그 고마움에 열심히 알바까지 하면서 여기저기 자료를 구하고 발로 뛰면서 대학원을 가려고 얼마나 노력을 하는데 저딴 짓거리로 쉽게 가버리면 일반 학생들이 좌절감에 빠지겠습니까? 지는 쉽게 가고 그 대가로 다른 누군가 한 명은 떨어져야 되잖아요. 이게 말이나 됩니까? 자, 저는 로스쿨이나 이 의과대학 같은 그런 것들은 모조리 없어져야 하고요. 수능 폐지하고 예전처럼 학력고사로 다시 돌아가야 정당하게 대학교를 들어갈 수 있고 이 말 저 말 안 나올 수 있는 그렇게 될 거라고 확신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또 SNS에서도 확산이 되고 있는데요. 한 페이스북 사용자는 24일 해당 재판 기사를 공유하면서 남의 집 애들은 개천에서 붕어, 개구리, 가재로 살라더니 자기 애들은 용 비스무리 한 거라도 만들어 보려고 했구나 라고 글을 올렸습니다. 또 자신의 트위터 계정에 역시 엄마 아빠 찬스가 좋다라면서 허탈한 마음을 내비친 이용자도 있었습니다.
여기서 용 비스무리한, 이거는 용이 될 깜도 안 되는데 용 비스무리하게 흉내를 낸다는 그런 뜻이겠죠. 한마디로 깜도 안 된다는 그런 말이라고 풀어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조국 아들도 아들이지만 딸 같은 경우는 의사를 하겠다는데, 야, 진짜 재수없이 잘못 걸리면요, 몸 고치러 갔다가 한 칼에 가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참 조심하기 바랍니다. 선생님 이름을 확인하고 그리고 수술을 받든지 치료를 받기를 권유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세 편이나 봐주시느냐고 대단히 수고하셨고 감사합니다. 자, 오늘 밤 11시에 빵시기 라이브에서 다시 뵙도록 하고 못한 이야기 그 방송을 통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마무리도 잘 하시고요. 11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